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8절로부터 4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경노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네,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골로새서를 보면 이제 뒷부분에 어떤 말씀들이 나오죠? 그렇죠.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다. 그럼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위의 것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다. 그럼 새 사람은 새 사람으로서의 삶이 있다. 어제 말씀 가운데서도 이제 새 사람으로 옷 입는 삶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아내들아, 그리고 남편들아, 자녀들아, 아비들아, 예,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뭐 또 종들아, 상전들아까지 나오는 게 이제 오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제 또 말씀 나눴듯이 에베소서와 쌍둥이 서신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에베소서 5장쯤인가요? 그쯤에 이렇게 5장, 6장에 쭉 나오는 그런 말씀인 것을 우리가 너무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정말 새 사람이 되어서 새 사람이 되었을 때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뭐 그 도덕적인 것들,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미 얘기했어요. 사실은 우리가 도덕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을 뛰어넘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만 신앙을 가진 사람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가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어떤 모습을 보이는 것에만 초점 맞추면 안 되는 거지만, 그렇지만 정말 새 사람이 되었는데 이런 모습을 갖는 것은 너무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겸손과 온유와 뭐 이런 것들, 어저께 말씀 용서하는 것들 말씀 가운데 우리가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으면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관계 설정을 새 사람에게 맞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라고 하는 것, 내가 누구와 관계 맺는 것을 새 사람이 되었으면 그 새 사람에 맞게 관계 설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 관계 설정에 있어서 누가 나에게 섭섭한 것만 생각하죠. 그러니까 내가 승진을 했는데, 네, 승진을 했는데 예전에 우리 아들이 그랬나? 이제 부목사가 되었나? 뭐 예, 부목사에서 목사, 제 담임 목사가 되었나? 이게 개척했죠. 그랬더니 이제 승진한 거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네, 뭐 그렇게 뭐라고 대답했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하여간 보기에 이제 더 이렇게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이렇게 그런 게 호칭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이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전도사에서 목사 안수 받으면 금방 뭐 목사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만 신경 써서 해야 그렇게 되는 거고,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전도사님 뭐 전도사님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되게 이렇게 역정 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내가 목사인데 뭐 전도사라고 부르느냐 막 이렇게 뭐 역정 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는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나에게 불러주는 관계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근본적으로 이제 새 사람이 되었으면 이웃과의 관계, 내 모든 관계를 다시 정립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 관계를 가지고 그대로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가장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그러면 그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재설정해야 되느냐, 재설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컴퓨터는 보면 안 될 때 이제 컴퓨터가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죠? 네, 껐다 키세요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껐다 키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 뭡니까? 그럼 리셋이 돼요. 리셋이 되는 거죠. 껐다 키면 리셋이 돼요. 그래서 컴퓨터는 껐다 키면 리셋되니까 껐다 키면 되는데, 뭐 핸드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뭐 핸드폰이 되던 게 잘 되던 게 안 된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봐야 될 일이 뭐죠? 껐다 키는 거죠. 네, 어떻게 끄는지 어떻게 켜는지 모르시면 이제 그거는 이제 다른 잘 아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관계를 재설정한다는 것이 그럼 또 어떤 의미냐? 뭐 껐다 키기만 하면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지금까지의 그런 어떤 그 내가 가져왔던 관계가 아니라 이제 어떻게 관계를 재설정해야 되느냐? 그렇죠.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가운데에서 재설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것을 가지고 내가 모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재설정하는 거예요.
내가 그 제일 하여간 고통스럽고 힘든 일은 뭐냐면 예수 믿기 시작했고 또 예수 잘 믿고 있고 신앙이 좋다, 믿음이 좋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옛날에 그런 어떤 관계 그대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식당 가서 반말하시는 분들. 예. 크리스찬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발. 예. 요새는 뭐 그러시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지만 식당 가서 반말하시는 것, 예, 그런 것들 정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모든 것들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로 다시 재설정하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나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냐 하는 것이 되게 되는 거죠. 아내들아. 이 남편은 아내가 되겠고 아내는 남편이 되겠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관계를 재설정하는 거죠. 그럼 재설정하면 사실 아내와 남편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예, 동역자가 되는 거죠. 동역자가. 마찬가지로 자녀들도 동역자고 아비도 다 동역자가 되는 거죠. 동역자와 동역자의 관계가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 너무나 중요하죠. 그러나 동역자만은 아니죠. 아내고 분명한 것은 아내고 남편이죠. 거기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그 함께하는 동역자 가운데서의 존경과 그 다음에 뭐예요? 사랑을 이야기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얘기하면 가장 쉬운 거는 지금까지 살던 대로 사는 게 제일 쉬워요. 뭐 그다음 뭐 아무런 그런 뭐 부담이 없죠. 그냥 살던 대로 살면 살아오던 관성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힘을 한번 주면은 그 힘대로 계속 가게 하는 게 관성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마찰이 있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막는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관성대로 가지 못하는 건데, 그런데 우리는 애써야 돼요. 새로운 관계를 재정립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애쓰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관계를 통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가야 되는 것들, 뭐 이를테면은 사역이나 그 다음에 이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가야 되는 그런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뭐 사명들을 이루어가는 것들, 그런 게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관계가 이제 우리 인간 간의 관계 가운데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가장 가까운 아내와 남편, 그다음에 자식과 아비, 이런 관계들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런 모든 관계들이 어떤 관계에 있어서 네가 손해봐라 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네가 손해보는 관계다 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손해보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노력은 필요해요. 애쓰고 에너지가 필요한 것은 너무너무 사실이에요. 뭐 저는 남편이니까, 남자니까 아내를 사랑하라, 괴롭게 하지 말라. 예, 사랑하라까지는 뭐 대충 되겠는데 괴롭게 하지 말라. 예, 내가 언제 괴롭혔나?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괴롭게 하지 않기 위해서 뭔가, 예, 에너지가 필요한 것은 사실이에요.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것은 사실이죠. 예. 우리 성도들은 하도 여러 번 들었으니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힘들어하지 않으실 거예요. 예. 때때 그 계절마다 뭐 옷 사입해야 되고, 예, 괴롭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때때마다 맛있는 것 먹여야 되고, 예, 그런 거죠. 뭐 그런 거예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역하는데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것, 그런 거잖아요. 자녀들아, 예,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자녀들도 결국에는 뭐 부모에게 준 뭐 그런 뭐 소유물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을 자녀로 나에게 위탁하신 거죠. 이제 보면은 위탁이라고 하는 것들, 예전에 그 위탁가정이라고 하는 것 아세요? 누가 이렇게 하여간 그 고아 같은 그런 사람들 보면 이제 입양되기 전에 이제 위탁가정에 가는 그런 수가 있어요. 요새는 이제 사람으로 얘기하면 잘 모르고 개로 얘기해야 잘 알더라고요. 개가 <laughs> 이제 그 주인 없는 개가 이제 입양되기 전에 어떤 다른 사람에게 그런 그 있는 것들. 근데 어떤 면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거예요. 그 사람들 다 독립할 거 아니에요, 자녀들. 예, 그런 위탁하신 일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면 되는 거죠. 왜? 어떤 일을 위해서? 그렇죠. 그것이 새 사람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서, 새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갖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종이 없고 상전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죠. 이제 지금은 좀 아주 세련되게 포장됐죠. 예전에는 아주 그 거칠게 종이 있었고 뭐 반상제도가 있어가지고 우리나라만 해도 중세 봉건 시대에는 뭐 그런 것도 계급이 있고, 뭐 인도에는 뭐 네 가지 계급이 있고, 뭐 이런 것들 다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아주 그 자본주의에 포장이 돼가지고 물질 문명에 포장이 돼가지고 예쁘게 포장돼서 있지만 뭐 있어요. 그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이상주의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겠죠. 그러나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이 땅에 사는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로 재정립해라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그렇죠. 이 관계를 재정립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예요. 예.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어떤 관계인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잘 하면 이런 모든 것들은 쉬워요. 예. 그 다음에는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에요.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면으로 얘기해서 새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에 있어서 관계의 재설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예수님과의 관계예요. 내가 예수님과 어떤 관계인가? 내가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가?
내가 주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만 자녀 문제에 있어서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자녀 문제에 있어서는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주일날 그러니까 학원 보내고 하는 걸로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한다든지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그리고 나머지는 다 실천이죠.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의 실천에 성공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새 사람 되었으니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 자녀들과 그리고 남편과 아내들에게 가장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과의 관계를 모범으로 하는 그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께 하듯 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님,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관계 될 수 있도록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사랑의 관계, 정말 순종의 관계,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